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장은 무너졌지만은 그렇죠. 예, 오늘 분봉매매로 오질나게 먹었습니다. 오질나게 먹었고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일단 아시겠지만은 제가 어제 나스닥 선물 차트 어디 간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까지 가준다고 했는데 어제 잘 가주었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제 나스닥이 크게 상승을 했으니까 우리 장이 선반영하면은 갭 상승해서 시작했죠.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때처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디 갔어? 이때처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미국장이 크게 상승했는데 우리 장이 갭 상승해서 시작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음봉으로 꼬라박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어제 누보가 시의 상한가를 갔는데 누보가 그렇죠? 예, 거의 마이너스에서 시작했죠, 여러분들. 아니, 그러니까 보합 근처에서 시작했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나요? 아침에 이 누보를 3160원을 기준으로 돌파를 하면 여기다 로스를 잡고 매수를 해라고 했죠. 크게 가거나 아니면 2% 로스 다 가거나. 그렇죠? 분봉상으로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3160원이 어디야? 3160원 여기죠, 여러분들. 그렇죠? 정확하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먹은 게 몇 프로예요? 여기서 이걸 먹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먹고 또 여기서 이걸 먹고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잡아가지고 이걸 먹고 또 여기서 잡아서 이걸 먹고요. 여기서 잡아서 이거 먹었죠. 그렇죠? 한 종목에게서 총 수익이 몇 프로가 거의 가까이 났어요. 15%, 3%, 18%에 22%, 23%, 31%, 33%, 38%에 가까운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잡았죠? 그리고 얼마나 올랐어요? 그렇죠? 거의 한 종목에서 35% 가까운 수익을 냈습니다. 그렇죠? 뻥이라고요? 120명의 증인들이 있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매매 대상으로 올려드린 종목 매매 기록으로 남깁니다. 어떻게 보면은 내일 또한 상승하기 좋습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예요? 이게 매집이라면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누보가 이게 매집이라면은 앞으로 더 갈 확률이 높고요. 뭐 가다가 고꾸라지면은 다시 121선으로 내려오겠죠. 그렇죠? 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코바이오메드. 그렇죠? 예, 우리가 처음에 음봉로스하고 얘가 아침에 거래량이 없었죠. 예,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얘는 털지 않은 것 같은데 라고 우리가 생각해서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팔았고요. 상한가는 노리지 않았습니다. 예, 뭐든지 고조될 때가 가장 위험한 법이고요. 대신에 우리가 내일 당일 당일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뭐 내일 상승한다고 어디겠어요? 여기다 여기 돌파하는지 봐야겠죠, 여러분들. 그게 끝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진매트릭스가 예, 부대장이죠. 그렇죠? 예, 진매트릭스 우리가 왜 매매를 했을까요, 여러분들? 아, 얘가 매물을 받으면서 내려왔으니까. 그리고 비교적 매끄럽게 매물을 받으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N자형 상승을 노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 그렇죠? 여기까지는 예, 보는 자리인데, 뭐 여기를 돌파하면 여기죠. 왜냐? 여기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으니까요. 그렇죠? 예, 그래서 본 거고요. 내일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지지와 저항은 어디예요, 여러분들? 보자고요. 이거 마이너스에서 시작해도 되는데. 자, 아무튼 근데 이런 거 여러분들 꼬라지가 보니까 증시 하락하는데 이걸로 그냥 예, 단타 치는 것 같죠, 여러분들. 예, 그냥 예, 테마로 한번 해먹는 것 같죠. 자, 10,000원 밑에서의 round figure는 9,800원, 10,000원, 1,200원, 10,500원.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예, 블루베리 NFT. 야, 상을 갔어요. 우리가 이거 왜 매매했어요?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봤으니까 여기를 돌파하면 이 121선 돌파 슈팅을 예, 우리가 노리는 거였는데 최소한 개까지는 봤죠, 여러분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상한가를 갔어요. 와, 정말 대단하죠, 여러분들. 예, 두창이 예, 그렇게 예, 아직까지 크게 그런 영향이 없는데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예, 3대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겠죠. 뭐 올려준다면 여기 있는 갭매 여기까지는 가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언젠가 또 이 테마는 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 또 사라지겠죠, 여러분들. 마치 코로나 테마처럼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성보화학은 여러분들 아침에 121선 지지상승을 제가 늦게 봤어요. 대신에 우리가 어디서 매매했나요, 여러분들? 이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 보고 여기서 한번 상한가를 노렸습니다만 예, 이제 털렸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잡은 게 여기였죠. 공개방 분들이라. 그래서 여기 1차, 여기 앞전에 있는 매물대 2차 상한가. 그렇죠? 그렇게 본 겁니다. 이렇게 앞에 있는 매물을 받은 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아무튼 보자고요. 성보가 올라가면 좀 오를 폭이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앞에 있는 매물 여기까지 받았잖아요. 그러면 여기 내일은 여기 돌파하는 게 목표라고 한다면은 여기나 여기 재수발 달리면 여기까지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현대사료. 아이고, 또 점상이네. 도라이 같은 놈들. 예, 이거 더 이상 볼 것도 없고요. 자, K옥션도 예, 점상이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K옥션도 점상인데 내일 뭐 무상증자죠? 예, 무상증자. 내일 올라간다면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나 여기 꼬리의 반, 여기를 돌파가면 어디겠어요? 여기 양봉의 머리, 음봉의 하단, 그리고 여기 양봉의 머리. 또 점상을 가나요? 예, 저도 모르겠어요.
이 피코그램 여러분들 이거 무상증자나 뭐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정수기 회사죠 여러분들. 그렇죠? 이거 정수기 회사죠. 그러면 뭐야? 이거 콜레라 오염수 정화, 원전수 정화, 그리고 또 뭐야? 그렇죠. 혹시나 원숭이 두창이나 코로나가 물로 번질 수도 있으면은 이런 게 재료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뭐 이거 외봉으로 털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제 여기서도 과대낙폭 매매했고요. 오늘은 여기 갭 메우기 매매를 했고요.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매물을 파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N자형 상승의 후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뭐 이제 뭐 내일 상승한다면 일단 여기 꼬리에 반 정도는 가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자, 노겜도 매매를 했죠 여러분들. 예, 11,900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했고요. 노겜은 내일 좀 잘 봐야겠어요. 왜냐면은 앞에 있는 매물 여기까지 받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이 이 양봉의 머리를 지지하고 내일 여기 돌파슛, 이 신고가 돌파슛을 하면 얘가 갈 수 있는 폭이 어디예요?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여기나 여기 정도? 더 가면 대장주가 바뀐다면 이놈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 정도네요 여러분들. 이런 것도 좀 잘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대단한데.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뭘 봐야 되느냐? 디지캡. 자, 디지캡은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지수가 무너짐에도 자리를 잘 지지하고 있는 종목, 미리 지지를 하고 있는 종목이 올라가기 좋다고 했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 21선 돌파슛, 121선, 61선 동시 돌파슛 하니까 굉장히 크게 가죠. 그렇죠? 이렇게 이평선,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동시에 돌파하는 놈은 크게 갈 확률이 높은데, 이 디지캡 같은 경우에는 내일 만약에 앞으로 여기를 지지하고 여기 돌파슛을 하면은 여기까지 올라간지도 봐야겠어요 여러분들. 자, 누보는 설명드렸고요. 자, 강원에너지는 뭐라고요 여러분들? 제가 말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쌍바닥을 잡고 이평선 밑에서 매물대 밑에서 쌍바닥을 잡고 기어오른 놈은 상승하기 좋다고요. 그렇죠? 최소한 여기 꼬리에 반까지 가는 건데, 우리가 요거 4070원 기준으로, 그렇죠? 4070원 기준으로 수익 매매를 잡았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거의 50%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원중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예, 우리가 회원방에서 거의 여기서부터, 아, 여긴가? 아, 여기서부터 수익 매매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공개방에서도 하고 있죠 여러분들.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게 목표치가 되지 않을까. 자, 이것도 무상증자 하려고 버티고 있나? 저도 모릅니다. 아, 너무 아깝죠 여러분들. 자, 이거 어제 봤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봤잖아요. 근데 얘가 어떻게 됐어요? 21선, 61선을 동시에 돌파했는데 돌파슛을 못했죠. 그렇단 말은 뭐예요? 오늘 슈팅에서 21선을 돌파할 때 매수를 했으면은 최소한 121선까지 갈 수 있는 위치였죠.
너무 아깝네요. 이거 못 봐서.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일양약품. 제가 말했죠? 지금 이게 유행하는 자리라고요. 이렇게 바퀴를 두 개 나온 다음에 이 음봉의 머리를 돌파하면은 21선까지 간다고요. 어제 제가 설명드렸죠. 이거랑 같은 자리를 컬러레이, 이것도 우리가 매매했었죠, 여러분들. 그렇죠? 똑같은 자리에서 매매를 한 겁니다. 그리고 또 공부할 게 뭐가 있느냐. 자, QSI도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해요? 음봉을 품은 양봉이죠. 그렇죠? 양봉을 올리고 시세를 안 줬죠. 그래서 여기를 지지하는 걸 보고 여기 양봉의 머리까지 먹고 나온 겁니다. 왜냐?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를 지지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노을은 제가 예, 그렇죠, 말씀드렸죠. 어쨌거나 저쨌거나 최소한 9,000원 가고 왼쪽에 있는 이 음봉의 윗꼬리에 반까지는 간다고요. 별거 없죠, 여러분들. 왜냐하면 여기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걷어서 올리잖아요, 여러분들. 별거 없습니다. 자, 차백신 연구소, 이런 거 매일 장막판에 이 생쇼를 하는 거 매매하는 거 아닙니다. 자, G2파워 오늘 매매했죠. 자, 이걸 제가 뭘 보고 매매했느냐. 자, 분봉을 보면 여러분들 잘 봅시다. 여러분들 아래쪽에 매물 다 받았고 그 매물 여기서 받았죠. 그럼 뭐예요? 돌아서 올라가야겠죠. 근데 올라간다면 여기에 매물에 공백이 많죠, 여러분들. 그렇죠. 매물이 많이 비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G2파워를 여기에서 우리가 분봉 매매를 해서 먹고 나온 겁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맥락에서 삼성 머스트 스펙을 먹고 나온 겁니다. 그렇죠. 똑같죠, 여러분들. 삼성 머스트 스펙 내일 오르면 여기 이 꼭다리까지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하지만은 일봉을 보면은 아유, 봐야겠네요, 여러분들. 예, 더블 영망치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거 없죠, 여러분들. 장 굉장히 쉬웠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먹을 게 넉넉한 장이었고요. 지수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이거 한 번 더 설명, 나스닥은 10,000포인트 가는 게 맞고요. 자, 코스닥은 여러분들 여기 매물대 강력하죠. 이 사이에서 지지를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해서 이왕 이렇게 폭락하는 거 680포인트까지 내려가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야 새로운 종목들이 다시 한 번 더 매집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꾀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다시 나스닥 전고점까지 미친 척 해가지고 올라가봤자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 나올 확률 거의 50% 되면 높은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별거 없습니다. 삼성 머스트는 잘 봐야겠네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오늘 즐거운 장이었고요. 그렇죠. 예, 처음 보시는 분들은 기분 나쁠 겁니다. 예, 여러분들도 차트를 보면서 천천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 예, 새로 오신 분들은 제가 이 그 영상 설명란에 카카오톡 공개 공부방이 있죠. 예, 거기에 오시면은 제가 그렇죠. 예, 강의를 한 50편 정도 올려드릴 거예요. 그거 그냥 공짜로 올려드리는 거니까, 예, 천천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너무 즐겁게 해서 기분이 좋고요. 월말인데 남들 죽어나갈 때 우리 매매를 잘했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저는 남들 신경 안 씁니다. 예, 저를 믿고 저와 같이 공부를 하고, 예, 매매를 하고 그런 분들이 저한테는 더 중요합니다. 왜냐? 내 식구니까. 예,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